너희의 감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근심 맡기고 우울함도 맡기고 내 안에 있는 그런 어떤 많은 감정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기뻐해라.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. 잔치를 벌였어요. 그리고 막 초대했어요. 사람들을 초대했어요. 초대했더니 사람들이 너무 바쁜 거예요. 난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내가 이제 소를 샀는데 소를 한번 봐야 되고 내가 논을 샀는데 논을 보러 가야 되고 막 여러 가지 변명을 대죠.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해요. 혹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기뻐하라는 날에 기뻐하기만 해도, 하나님이 즐거워하라고 하는 날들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즐거워만 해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과 그들의 인생을 내가 책임져 주겠다. 이게 언약이잖아요. 너희가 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정한 절기 가운데 마음껏 내 마음의 감정은 막 지금 막 화가 나 있고 내 감정은 지금 우울하지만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가 즐거워하라는 이 말씀 앞에 내가 근심을 내려놓고 내가 오늘 마음껏 즐거워합니다. 그 절기를 지킬 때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축제를 벌여라.